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태복음 16장 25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목숨에 관한 말씀이 주는 의미라는 제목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린 지금까지 <clears throat> 이틀 동안에 목숨에 관한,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목숨에 관한 말씀하신 그 내용을 우리가 하나하나 좀 살펴보았어요. 그 속에 담긴 영적인 의미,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었느냐라는 것이었죠. 자, 그래서 우리는 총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어떤 것을 준다 하더라도, 무엇을 주고 무엇을 바꾼다 하더라도 목숨과는 절대로 바꿀 수 없다라는 거잖아요. 그게 첫 번째 말씀이었습니다. 무엇을 주고도 바꿀 수 없는 이 목숨. 이것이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영적 생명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어요? 목숨, 우리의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데 이 말씀의 의미가 뭐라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의 목숨은 <clears throat> 세상 육신을 말한다고 했죠. 세상을 가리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육신만을 위하여 사는 자에게 있어서는 절대로 영원 구원이 없다. 바로 그 말씀을 했습니다. 자, 이제 어제죠. 마지막 어제 세 번째였습니다. 세 번째는 뭐였냐? 바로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잃은 자는 찾는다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말씀이라고 했습니까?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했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순교하는 신앙, 그 신앙은 영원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또 영원히 사셨습니다. 영원히 사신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믿는 믿음을 갖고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의 생명, 우리의 목숨을 아낌없이 드린다면, 다시 말해 순교적인 삶을 산다면 우리 또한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날 어떻게 순교적인 신앙을 갖고 또 순교적인 삶을 살 수 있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산다고 말씀드렸습니까, 어제? 오늘날 순교적인 삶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전에 과거에 주기철 목사님처럼 신사참배를 향해서 우리의 목숨을 거는 그런 일이 아니고, 오늘날 순교적인 삶을 뭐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소금이요 빛으로서 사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소금처럼 우리가 소금의 맛을 잃지 않게 맛을 드러내기 위해서 내 자신이 녹아져 내리는 거예요. 삶 속에서 내 자신을 녹아내리는 겁니다. 희생하면서, 헌신하면서, 남을 세워가면서 이러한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보이는 삶이라고 했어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된다. 이 일에 대해서 순교적인 마음을 갖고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으로 이렇게 살아가는 자, 예수님을 위해서 정말 순교적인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자에게 있어서는 정말 예수님께서 영혼의 구원, 이 영혼의 구원을 허락하시고 또 그 사람은 영혼의 구원을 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천국을 소유하면서 천국길을 걸어간다. 바로 그런 말씀을 제가 어저께 전했죠. 자, 오늘은 드디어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목숨에 관한 말씀이 주는 의미, 과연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느냐, 이 마지막 네 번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넷째입니다. 목숨에 관한 말씀이 주는 의미, 넷째 무엇이냐? 바로 인자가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27절의 말씀이죠. 우리가 한번 봤습니다. 시작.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아멘. 여기서 인자가 영광으로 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그것을 보시고 상급을 주신다. 바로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하나 우리의 모습들, 삶들, 어떻게 살았는지를 다 보고 평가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천국 상급을 주신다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확실하게 여기 믿으셔야 돼요. 뭐냐? 그게 뭐냐? 바로 이 땅에서 말없이 희생하고 또 묵묵히 십자가를 지고 또 예수님을 위해서 죽는 자, 이런 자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오실 때 반드시 반드시 거기에 대한 상급을 주신다. 천국 상급을 주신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상급을 주셔요. 여기서 행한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행한 대로라고 말씀이 나오죠. 행한은 이 어떤 뜻이 담겨 있느냐? 바로 행한 일, 기능, 활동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각 개인이, 그 개인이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성도들 말하는 거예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서 생활을 했는지, 그리고 또한 그들이 받은 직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직분대로 온전히 순종하면서 그 일들을 감당했는지, 이에 관해서 평가가 되는 실천적인 삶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 행한 대로라는 말이.
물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구원은요, 이 구원은 정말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은혜의 선물이에요. 자, 그런데 그럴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전적으로 구원을 받았어요. 그 은혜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럴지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 분명히 우리의 종말이 있거든요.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있을 겁니다. 그때는 반드시 주님께서 그동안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가에 대한 주님이 평가를 반드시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항상 긴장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이와 관련된 말씀 마태복음 25장에 나오죠. 무슨 말씀입니까? 달란트 비유 이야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한 주인이 타국을 이제 떠나게 됩니다. 먼 타국을 떠납니다. 떠나면서 그의 종들에게 그 종들의 재능대로 자신의 재산을 맡기죠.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자, 이렇게 맡기고 떠납니다. 그래서 다시 결국 돌아와서 계산을 하는데, 셈을 하는데 어떻게 됩니까? 두 달란트 받은 자는 두 달란트를 더해서 네 달란트를 남기고, 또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다섯 달란트를 더해서 10달란트를 남깁니다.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어때요? 아무것도 남기지 않죠. 그냥 주인이 준 그 한 달란트만 남겨버립니다. 자, 여기에 있어서 이 달란트 비유에 있어서 우리가 중요하게 한 가지 놓쳐서는 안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주인이 그 종들에게 달란트를 주잖아요. 그 달란트를 얼만큼 많이 줬냐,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는 뭐가 중요하냐? 바로 주인의 마음을 헤아렸느냐, 주인의 뜻을 제대로 알고 행했느냐라는 것이 중요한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은요, 솔직히 말하면 이 달란트를 받은 이 종들이 그 수익을 얼만큼 많이 남겼느냐, 거기에 관심을 갖고 있진 않아요. 뭐에 관심이 있느냐? 주인이 원하는 게 뭐냐? 바로 주인의 뜻에 따라서 행하여서 열매를 맺었느냐, 그걸 보신다는 거예요. 열매가 뭐 크게 많이 맺고 그런 건 아니라 그냥 열매를 맺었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주인이 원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내가 먼 타국을 떠날 때 주인의 마음을 갖고 책임을 다해서 그 일을 감당했느냐, 그래서 거기에 대한 열매가 있느냐라는 것을 주인은 본다라는 거예요. 그걸 원했다라는 거예요. 그걸 원했어요. 결국 누가 그 마음을 잘 알고 그 마음에 대해서 잘 헤아려서 그걸 감당했습니까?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그랬다는 거예요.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자가 주인의 마음을 헤아렸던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없을 때 주인 심정으로, 주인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주어진 일을 가꾸었어요. 그랬더니 열매가 맺은 겁니다. 결국 주인이 와서 그들에게 칭찬을 하죠. 근데 반대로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어떻습니까? 주인의 뜻을 헤아리지 못한 채 자기 멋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식대로 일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자기 방식대로 일을 안 해버린 거죠, 어떻게 보면. 결국 아무것도 남기지 못하고 열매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결국 주인이 돌아와서 무서운 책망을 하죠. 그리고 있는 것까지 빼앗겨 버립니다. 그리고 결국에 어떻게 돼요? 어두움 바깥으로 내쫓아버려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 정말이지 약속한 대로 다시 오십니다. 다시 오셔서 우리의 모든 행실을 다 보고 평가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상을 주시던가 거기에 대해서 책망을 하셔요. 마치 두 달란트, 여기 달란트 비유에 나온 주인처럼 주님이 오셔서 우리와 셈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정말이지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자처럼 정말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를 맺는다면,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사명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면서 또 주 안에서 서로 화평을 이루고 또 서로를 위해서 섬기고 서로를 위해서 희생하고 서로를 위해서 돕는 그런 믿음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면서 산다고 한다면 우리는 분명히 주님께서 우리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마음껏 칭찬을 해주실 뿐만 아니라 큰 상급을, 하늘의 상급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문제는 뭐예요? 한 달란트처럼 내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채 내 멋대로, 내 방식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살아간다면 주님은 반드시 오셔서 우리를 책망하실 뿐만 아니라 바깥 어두운 데 내쫓아 버리셔서 우리를 슬피 울며 이를 갈게끔 만들어 버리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꼭 기억하시길 바라요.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래서 계시록 22장 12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사랑하는 여러분, 참으로 바라옵기는 정말 우리가 한 달란트 받은 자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그런 종처럼 정말 주님의 마음을 깊이 헤아리고 그 주님의 마음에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를 맺음을 통해서 나중에 주님 오실 때 잘했다, 충성된 종아라고 인정하시면서 칭찬받는, 무엇보다도 천국의 하늘의 상급을 받으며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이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